날씨 너무 좋다. 와, 완전 여름 같아요. 저는 계절을 좀 한 단계 앞서가거든요. 더위를 많이 타서. 야, 이 꽃 좀 봐. 이 봄은 봄인가 봐요. 너무 예쁘다. 작은데. 저는요, 지금 또 쇼핑을 가요. 여기 슈퍼 가서 그동안, 목련이다. 와. 와, 목련이다. 이게 언제 피었지? 나 못 봤는데. 와. 목련이 지금 거의 꽃망울이를 활짝 필 것 같아요, 지금. 어머, 언제 피었지, 이거? <laughs> 몰랐네. 그동안. 여기 살면서도 위에를 안 보고 다니니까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내일 또 쉬잖아요, 슈퍼가. 그래서 지금 나가는 거예요. 날씨도 너무 좋고 화창해서 쇼핑을 이제 이것저것 집어와야 될 것 같아요. 수영이는 알지.
되는 것만 이제 놔두고 웬만한 건 다 없앤대.
응. 여기 저기 때문에 식자재 때문에 그러나?
아니 그것도 그렇고 언니들 그냥 가격대가 한대 그냥 그러니까
4월 며칠까지?
5일.
그러면 다음 주 아니 그렇구나. 아유, 어떡하냐. 가까운데 나는 여기서 배달시키고 맨날 그러는데.
좀 아쉽긴 하지.
아쉽지. 우선 여기
경인마트 이용해야지 뭐. 거기도 가기 싫어.
나 안 가. <laughs> 거긴 아예 안 가.
그런 게 있어요. 나도 내가 다녔던 데는 절대 안 가.
진짜. 그 왜 그래? 다 그렇대. 내가 그걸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정말 안 간대.
안 가? 난 쉬는 날도 안 와요. 나는 쉬는 날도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목표 갔어요.
그 왜 그래? 낯가림이 심해갖고 어디 가서.
그게 아니 그 자존심이 다른 거야. 그 자존심하고.
그거 다른가? 왜 그래? 나도 그러는데 그럼?
내가 근처에서 이렇게 저기 왔다 갔다 하면 왠지 거기에서 뭐 미련을 먹고서 껄떡거리는 것 같이 느껴져. 내 자존심이.
아, 그거 때문에?
그래서 안 가.
아, 나는 그거보다도 쪽팔려. 괜히. <laughs> 그게 그 말이에요?
아 그게 그 말이지 뭐. 내가 말하는 거 똑같은 거지. 그게 그거죠 진짜.
아, 어떻게 아쉬워서.
그래서 나는 거기 쉬는 날도 난 여기 잘 안 와. 뭐
아쉬워서 나 같은 경우는 여기 맨날 배달시키니까 뭐 물건을 한꺼번에 사는 편이고 자주는 안 와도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했는데 그러니까 아쉽죠.
그치. 젊은 분들 다 아쉽다는 거예요.
또 아쉬운데요, 진짜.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? 슈퍼를. 이야, 이렇게 쓱 둘러보고 또 뭐 살만한 거 있나 보고 이제 하나씩 집어가. 네. 뭘 사야 되나? 뭘 사야 되나? 오늘은 쇼핑을 좀 느긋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기도 없어지고 하니까 좀 필요한 거 있으면 사고 해야 돼.
계란은 얼만가? 계란도 사야 되고. 나중에 이건 집고 다른 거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들려보다가 좀 여기 이 집에 특징이 또 날짜 임박한 거 뭐 3, 40% 해놓거든요. 뭐 그런 거 집어가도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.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큰일 났네 이제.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멀리 가야 될 거야. 시간도 없고. 식용유도 하나 사다 놓고 또리 땅거리 하나 사고 하나 살까 이거? 족발 이거 괜찮으려나? 족발도 하나 사고. 포장까지 다 했네요. 이제 배달 이거 시키고 저는 이제 계란만 가지고 이제 가야죠. 아, 여기 폐점한다고 하니까 너무 아쉬운데요. 다음 주 넘어서 폐점한대요. 여기 집 앞인데 너무 잘 이용했는데 너무 아깝네 진짜. 여기는 애착이 많이 간 적인데 아, 너무 아쉬워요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.